안녕하십니까. YBC 스페셜 인터뷰 이주희입니다. 제십 대 후반기 경기도의회가 문을 열며 본격적인 의정활동이 시작됐는데요. 오늘은 경기도의원 릴레이 인터뷰 네 번째 주자인 양경석 의원님 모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난 십 일 후반기 의회 일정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 전반기 임기를 보낸 소감이 어떠신가요?
예, 참 세월이 굉장히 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코로나십구 사태로 더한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전반기 시작하면서 이천십팔 년도 이제 지방선거 끝나고 이제 도의원 생활을 뭐 처음 해봐서 좀 낯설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제 시의원 생활을 좀 해봤기 때문에 빨리 적응을 했고, 또 이제 나름대로는 그 열심히 이제 의정 활동을 한다고 했지만, 그래도 이제 뒤돌아보면은 굉장히 좀 아쉬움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전반기에 문화체육관광위원회 부위원장님으로서 의정활동을 하셨는데요. 네, 주로 어떤 활동들을 해오셨나요?
저도 이제 전반기에 이제 문화관광체육위원회를 이제 지원한 것도 이제 어쨌든 우리 평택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경기도도 굉장히 많은 발전을 하고 있지만, 그 발전 뒤에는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되는 도시가 되려면은 이제 문화예술도 이런 체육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은 제대로 된 도시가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업무 보고를 받다 보니까 예산이 우리 이제 한 이 퍼센트도 안 되는 열악한 환경이었더라고요. 굉장히 좀 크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런 예산 증액과 또 그런 이제 부족한 인프라를 또 그 경기도민들이 경기도에도 이제 수원에도 이제 그런 예술 공연장들이 있고 굉장히 좀 훌륭한 것도 많이 프로그램이 있지만, 전체 도민들에 대해서 보면은 한 뭐 십 퍼센트도 혜택을 못 보는 것 같아서 어쨌든 그런 것도 많이 이제 우리 도민들이 영위하고, 특히 우리 이제 평택 시민들도 그런 걸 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쪽에 좀 많이 좀 역할을 좀 했다고 봅니다.
네, 시민들의 피부에 와닿는 문화, 예술, 체육 분야에서 예산을 확보하셨다는 말씀이셨습니다. 네, 후반기에는 농정해양위원회 소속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예, 이와 관련해 지난 이십일일 농식품 수출 지원 강화를 위한 정담회를 개최하셨는데요. 네, 여기선 어떤 방안들이 논의가 되었나요?
제가 이제 후반기 이제 첫 들어서 이제 상임위가 바뀌다 보니까 이제 상임위가 바뀌면 이제 업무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업무 보고하는 중에 이제 농식품 이제 수출권에 대한 이제 업무 보고를 받다가 제가 이제 시의원을 할 때 우리 이제 평택의 쌀과 뭐 배 이런 걸 뭐 미국이나 뭐 싱가포르나 이런 쪽에 많은 수출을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그런 사업들이 지금 이제 원활히 지원, 저기 진행이 안 되는 것 같고, 또 이제 어쨌든 농산물은 뭐 홍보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뭐 그런 걸 전체 못 하고 있으니까, 그럼 지금 우리 평택에서 이제 뭐 쌀이나 배나 이 농산물 수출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알고 싶어서 정담을 개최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다음으로 평택시 출신 도의원님이신데요. 평택시를 위해서는 어떤 활동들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렇죠. 어쨌든 뭐 경기도의원은 뭐 경기도 전체 이제 도민을 위한 활동을 하지만 어쨌든 뭐 지역구 출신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이제 평택에 대한 거를 어떻게 됐든 뭐 우선적으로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뭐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있을 때는 뭐 이충 레포츠 공원에 이제 다목적 그 지금 이제 배드민턴 복합시설 그 할 때도 교부금 한 십억 정도를 저기 했고, 또 요즘에 그 수돗물 때문에 굉장히 좀 수급 문제도 있고, 또 이제 뭐 여름철에는 또 이제 그 수돗물을 많이 쓰기 때문에 그게 이제 단선으로 있을 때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양방향으로 좀 이렇게 올 수 있는 시설, 그게 이제 진위면에서 이제 복숭아 시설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요번에 한 이십억 정도 확보했습니다.
네, 평택시 출신 도의원님으로서 평택시를 위해 많은 예산을 확보하시면서 활동 중에 계신 것 같고요. 네, 다음으로는 제십 대 경기도의회 후반기 임기에 임하는 각오와 함께 활동 계획까지 여쭤볼게요.
어쨌든 뭐 전반기나 후반기나 어쨌든 뭐 이 선출직은 처음에 이제 당선되고 나서는 초심을 끝까지 사 년 동안 갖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원칙이 어쨌든 처음에 제가 이제 도의원이 이제 됐을 때 그 마음을 갖고 가고, 어쨌든 변함이 없이 어쨌든 오로지 이제 경기도 우리 이제 평택, 우리 도민들, 우리 평택 시민들의 뭐 삶의 질이 높아지고, 또 이제 그분들이 저를 선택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오로지 그냥 주민만 바라보고 의정활동 할 것이고요. 우리 평택이 외부에서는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지만 실질적인 속을 들여보면은 굉장히 좀 아쉬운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도에서도 우리 평택에 대해서 또 이제 좀 오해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 중간 가교 역할을 해서 어쨌든 우리 평택시가 그래도 뭐 오 년 걸릴 거 뭐 한 이, 삼 년이 좀 땡겨질 수 있고, 어쨌든 우리 시민들이 지금 아, 내가 사는 평택이 참 좋은 곳이구나, 이제 그런 의정활동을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의정활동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평택 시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하여튼 뭐 존경하는 뭐 오십이만 우리 평택 시민들께 항상 감사드리고요. 특히 제 지역구인 뭐 진위면, 서탄면, 신장 일, 이동, 뭐 승북동, 지산동 주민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어쨌든 뭐 주민 여러분들이 뭐 저를 선택해 주신 것은 어쨌든 뭐 부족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일하라고 뽑아주셨기 때문에 거기에 보답하는 길은 어쨌든 지역만 바라보고 주민들의 삶의 질 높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지역의 발전은 뭐 정장선 시장님이나 뭐 홍기원 뭐 국회의원님, 또 홍선희 시장님 계시고 또 이제 도의원님들 계시고 시의원님들 계시지만 이 선출직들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뒤에는 주민들의 염원이 있고 주민들이 간절하게 바라고 또 주민들이 참여를 해야만이 지역 발전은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여튼 우리 시민들만 믿고 하여튼 경기도에서 우리 평택시를 위해서 열심히 의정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경기도의회 양경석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YBC 스페셜 인터뷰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